우리는 흔히 돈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다, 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증거로 주시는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돈 자체는, 부 자체는, 소유 자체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닙니다. 무엇을 위해 쓰느냐, 그 소유를 무엇을 위해 사용하느냐, 하나님의 축복이냐 아니면 저주냐가 결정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재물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써야 되는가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돈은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는 주범으로 행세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돈이 가지고 있는 해악성이라는 것이 뭐냐? 첫째는 돈의 마력은 우리로 하여금 돈을 사랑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깊어지면 사랑의 대상이 우상으로 바뀝니다. 물질을 깊이 사랑하다 보면 물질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상 노릇을 하게 됩니다. 돈을 사랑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마음의 왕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실 때 우리의 삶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부가 가지고 있는 해악성이 뭐냐? 첫째는 그 재산을 탐내는 친지와 친구들이 벌떼처럼 달려듭니다. 두 번째는 재물을 지키고 관리하기 위해서 그에 따르는 많은 비용을 지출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재산이 많아지면 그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전문가를 고용하게 됩니다. 네 번째 해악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신 가장 큰 행복이 뭔지 아세요? 단잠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이 점점 소유가 많아지고 분주해지고 복잡해지다 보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거예요. 마음의 왕좌를 빼앗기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신앙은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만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유를 가지고 주인의 뜻대로 잘 활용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축복의 사람들, 진정 믿음으로 성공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